창세기 8장 1절부터 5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는 모든 들짐승과 가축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바람을 땅 위에 불게 하심에 물이 줄어들었고 깊음의 샘과 하늘의 창문이 닫히고 하늘에서 비가 그침에 물이 땅에서 물러가고 점점 물러가서 150일 후에 줄어들고 일곱째 달 곧 그 달 열일의 날에 방주가 아라랏산에 머물렀으며 물이 점점 줄어들어 열째 달 곧 그 달 초하룻날에 산들의 봉우리가 보였더라. 아멘.
우리 하나님은요, 노아의 시대에 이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잊고 자기들의 만족을 위해서만 살아가는 모습을 보시고 창조하신 모든 것을 노아의 가족만을 제외하고 멸하실 계획을 세우십니다. 하나님은 이 심판의 모습으로 홍수를 선택하십니다. 비가 40일 밤낮으로 내렸고요. 홍수가 150일, 그러니까 홍수가 무려 5개월 이상이나 계속되었습니다. 이 방주에 들어갔던 노아의 가족과 동물들을 빼놓고는 모두 다 죽었습니다. 오직 노아의 가족과 방주에 들어갔던 동물들만 생명을 지킬 수가 있었어요. 이 5개월이라고 하는 긴 시간이 흘렀습니다. 방주 안에 있던 노아와 그의 가족들 역시 이 긴 시간들이 어떻게 흘러가는지도 모르고 또 앞으로 어떻게 될지도 모른 채 그렇게 방주 안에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바로 이 순간에도 노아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이 말씀이 여러분들의 귀에 똑똑하게 들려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본문 1절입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는 모든 짐승과 가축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바람을 땅 위에 불게 하심에 물이 줄어들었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 아무것도 알지 못한 채 그저 불안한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던 노아와 그의 가족들을요, 우리 하나님은요, 단 한순간도 잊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늘 노아의 방주를 기억하고 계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홍수 위에 바람을 불게 하셨고 물이 점점 줄어들게 하셨습니다. 2절부터 4절까지 말씀이에요. 깊음의 샘과 하늘의 창문이 닫히고 하늘에서 비가 그침에 물이 땅에서 물러가고 점점 물러가서 150일 후에 줄어들고 일곱째 달 곧 그달 열일의 날에 방주가 아라랏산에 머물렀으며.
40일 동안 열려있던 하늘에 있는 그 깊음의 샘과 하늘의 창문이 닫히게 되면서 드디어 비가 그쳤습니다. 물이 점점 사라지는데 150일 후에 많이 줄어들어서 방주는 아라랏이라고 하는 산에 내려앉았습니다. 5절입니다. 물이 점점 줄어들어 열째 달 곧 그달 초하룻 날에 산들의 봉우리가 보였더라. 물은 점점 더 줄어들어서 산들의 봉우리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아까 우리가 중요하게 보아야 할 말씀이 있었는데 1절이었어요. 하나님께서는 노아와 방주를 기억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물은 줄어들었다고 성경은 말씀하시죠. 그런데 여기서 하나님께서 이 기억하셨다라고 하는 이 말씀의 원어의 의미는요, 지금까지 내가 내내 잊고 있다가 갑자기 기억이 났다 하는 이런 의미가 아니에요. 이 기억하다의 원어의 의미는 기억하기 위해서 특별한 표시를 해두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노아와 그 방주를 기억하기 위해서 이미 이 방주에 표시를 해두시고 지켜보고 계셨다고 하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때가 되어서 물이 줄어들도록 하나님께서 바람을 불게 하신 것입니다. 홍수가 5개월이 넘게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저장해둔 음식이 있긴 했지만 언제까지 버틸 수 있을지 몰랐습니다. 그리고 음식 창고가 점점 비어지게 되면서 아마도 노아의 마음에 이 불안한 마음이 있었을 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사라진 것이 아닙니다. 사람이기 때문에 불안할 수가 있는 거예요. 노아의 마음이 그랬습니다. 그런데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요, 노아를 잊지 않기 위해서, 이 방주를 잊지 않기 위해서, 우리를 향한 구원의 계획을 잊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직접 표시해 두시고 저와 여러분들을 지켜보고 계셨습니다. 노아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오늘 저와 여러분과도 함께 하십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없는 것이 아니에요. 믿음이 있지만 우리의 상황과 환경을 바라보면 걱정이 되지요. 때로는 불안할 때도 있습니다. 믿음이 없기 때문이 아니라 사람이기 때문에 그럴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에게 믿음이 있다는 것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신뢰가 바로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신앙 고백입니다. 하나님, 나는 할 수 없으니 우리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는 이미 죽었으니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우리를 기억하시기 위해 아주 특별한 표시를 해주시고 우리를 지켜주시는 하나님께 이 신앙 고백을 올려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 고백을 받으시고 받으신 그대로 응답하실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신앙생활이에요. 우리에게 영적인 눈이 열린다는 것은요, 무슨 초자연적인 현상을 볼 수 있다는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뜻을 기다릴 수 있는 믿음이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향해 더 온전하게 신앙 고백을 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당시 노아를 기억하셨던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 특별한 표시를 해두시고 기억하실 것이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는요, 이 믿음으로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저 여러분들의 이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하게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고맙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하루하루 살아갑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것은 우리의 삶에, 우리의 인생에 아주 특별한 표시를 해두시고 우리를 잊지 않고 기억하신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 때문이오니 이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승리하게 하시고 우리가 넘어지고 쓰러질 때 우리를 멸망시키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를 끝까지 기억하신 하나님이신 것을 깨달아 그 하나님을 향하여 온전하게 신앙 고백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축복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내 모습 이대로 사랑하시네. 연약함 그대로 사랑하시네. 나의 모든 발걸음 주가 아시나니 날 인도하소서. 내 모습 이대로 사랑하시네. 연약함 그대로 사랑하시네. 나의 모든 발걸음 주가 아시나니 날 인도하소서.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내 모습 이대로 사랑하시네. 연약함 그대로 사랑하시네. 나의 모든 발걸음 주가 아시나니 날 인도하소서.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나를 덮으소서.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